화요일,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. 아멘. 하나님은 사울에게 세 가지의 징조를 보여주십니다. 그리고 그것을 이루어 주시죠. 이유는 단순하고 명료합니다. 사울이 말씀을 믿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지요. 오늘 주님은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때 우리의 미래를 책임지실 것입니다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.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. 이 밤도 그 약속을 의지하며 주님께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맡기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증거를 보여주실 그날을 기대하며 걸어갑시다. 이 밤도 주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.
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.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. 아멘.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. 오늘 이 밤 그동안 부어주셨던 은혜를 기억합니다. 은혜를 세어봅니다. 오 주님, 숱한 이사와 기적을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셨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은 늘 말씀하십니다. 내가 너와 함께한다. 이 밤도 하나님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잠자리에 듭니다. 눈물도 문제도 내려놓습니다. 오 주님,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을 기대하오며 잠자리에 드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용기와 기대와 소망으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